산호초 박노규가 누구요? 박노규가 내가 알았던 내 오빠요. 조상이고. 근데 우리 엄마 한 들어 중학교 때까지 다 키워서 맞아서 맞춰서 죽여. 때려 맞아서 때려서 때려서 보지 마냥 존 맞아서 죽어. 그 사례를 나한테 저지른 씨발 좆 그 보지 양 그 실적 좆 네가 대체 성공을 얼마나 했냐? 얼마나까지 때려 죽으라고 네 마음대로 그대로 놔둬 씨발 좆. 알았냐 좆. 야, 이 개새끼야. 주부를 할래도 너 같은 씨발놈의 주민 일동 차렷 경례는 서뭇 너만 모시는 개자식 경 진짜는 싫어 씨발놈아. 알아? 내가 팬이냐? 팬이여? 야 이 개새끼야. 마당에서 소리만 질러 소름 끼쳐. 산북동이 어디라고? 나 쪽이라는 쪽은 다 줬어 이 개새끼야.
카카오톡.
챙피만 줬냐? 그대로 싸늘이 시신된 다 큰 중학교면 다 컸어 이 개새끼야. 나 얼굴 한번 못 본 오빠 흉 다 줘봤어. 아니야? 네가 내 보지 썩은 거 봤냐? 응? 야 이 씨발년아 경매 붙지 마. 그리고 차려 출연한 듯 웃고 살지 마. 응? 나 안면 몰수하려고 차 한 대씩 딱딱 뽑아서 은큼하게 다닐 때도 초보 맞아. 초보. 초보. 알았냐? 응? 은혜 받지 마. 응? 아니야? 히브리어로 말해주래? 자증 건송은 장애 공유. 근종 신세는 네 무덤. 알았냐? 그게 오빠 말이야. 알았어? 사체 부검은 내 목 안에 있다. 내가 내 자식의 힘으로 일어났다. 조 보지 10. 초등학교는 건너뛰고 지금은 난립진다. 님이 애비. 되냐 이년아? 응? 그 비가 왜 능력이 없어요? 존말하냐나.